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에, 비가 온 뒤라서 아주 어, 식물들이 싱싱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역시 어, 천년 비로는 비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비타민 나무 잎을 따기 위하여 제가 농장에 왔습니다. 비타민이 어, 우리 몸에 좋다 하여 제가 한 서른 그루를 제가 심었습니다. 아, 지금 이 년, 어, 이 년 차 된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 년째 됐죠. 오 년 되면은 열매가 열립니다. 올해는 열매가 안 열리고 잎을 먹기 위하여 제가 오늘 잎을 따겠습니다. 비가 온 뒤라서 새순이 올라오고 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 지금 시기가 잎이 차로 먹을 때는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예, 그러면 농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게 비타민 나무입니다. 자, 비타민 나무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비타민 종류가 거의 한 이백 가지가 들어있다 합니다. 어, 사과에 어, 백팔십 배 정도가 비타민이 들어있고 또, 어, 귤에 한 백 배 정도 비타민이 들어있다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여러 가지 비타민이 있다 하는데 저희들이 오늘 한번 잎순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잎순을 따시십시오. 이래 보시면은 가시가 들어있습니다. 가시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 따셔야 됩니다. 예. 잎순을 따갖고, 어, 보통 후라이팬에 약간 들꺼, 덖습니다. 들꺼 갖고 그냥 이래 차로 드시면은 뭐 비타민 종류가 워낙 많다 하여 저희들이 한번 심어봤습니다. 어, 작년에도 잎을 제가 따갖고 한번 먹어보니까 약간 단맛이 나면서, 어, 먹을만 합니다. 보면 올해도 비타민 열매는 열리지 않고, 어, 잎을 먹기 위해서 제가 따고 있습니다. 예, 이런 잎이 몸에 좋다 하니까 첫째로 뭐 건강이 최고죠. 건강이 최고인께네 건강을 위해서 제가 오늘 비타민, 어, 나무 잎을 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따갖고 들끄면 됩니다.
예. 저도 처음으로 비타민 나무를 심었는데 뭐 워낙 좋다 하니까 그 원래 저 강원도 쪽에가 비타민 나무가 많습니다. 많은데 이, 저 경상도 쪽에서는 비타민 나무가 거의 많이 없는, 없습니다. 없는데 저희들이 한번 심어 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먹으면은 뭐 몸에 좋다 하니까 요새 몸에 좋아, 좋아하면은 여러 가지 다 먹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건강을 먼저 생각하시고, 원래 농사도, 어, 진, 뭐 건강을 생각하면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몸도 생각하고, 예. 오늘 본게 잎이 싱싱하고 참 좋은 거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따갖고, 예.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이 나무는 쑥놈입니다. 쑥놈. 이래 쑥가지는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게 보면 암컷이 있고 수컷이 있습니다. 이거는 수컷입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더 해볼까요? 예. 차로 드시면 좋다 하니까 저희들도 한번, 어, 따갖고 한 맛이 어떻는고, 작년에만 한 게 뭐 조금 단맛이 나던데 올해도 지금 따고 있습니다. 예. 자, 이쪽으로 또 한번 옮겨 볼까요? 네. 예, 잎이 싱싱하네요. 싱싱하고 몸에 좋다 하는 거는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어, 비타민 나무, 어, 잎 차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 지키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